석 달 넘게 파행을 거듭해온 김포시의회가 후반기 의장과 부의장을 우선 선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상임위원장 자리를 어떻게 할지는 아직 여야가 협의 중인데요. 자리 싸움으로 올해 3분기를 통으로 날렸는데 14명의 시의원들에게는 1억 8천만 원이 넘는 수당과 의정활동비가 지급됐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8대 김포시의회가 후반기 원구성을 하지 못한 채 넉 달째 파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3분기에 김포시의회는 조례 심의를 한 건도 하지 않았습니다. 의정활동을 뒤로 한 채 자리싸움에만 매달렸지만 정작 세비는 시의원들의 통장으로 꼬박꼬박 지급되고 있습니다. 김포시의원은 매달 의정활동비 150만 원과 월정수당 약 280여만 원을 받습니다. 지난 석 달간 김포시의원 14명에게 지급된 금액은 모두 1억 8천여만 원. 시민들의 소중한 혈세로 지급되는 세비입니다. 여기에 더해 전반기 의장과 부의장, 각 상임위원장은 지난 7월 판공비 카드를 자진 반납하기 전까지 400만 원가량을 더 사용했습니다. 보다 못한 시민들 사이에서는 주민 소환제를 통해 시의원 전부를 교체해야 한다는 비판까지 나옵니다. 결국 김포시의회 여야는 오는 4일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어 의장과 부의장 먼저 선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취재 결과 의장은 3선인 국민의힘 김종혁 의원이, 부의장은 재선인 더불어민주당 배강민 의원이 유력합니다. 나머지 원구성에 대해서는 행정복지위원회와 도시환경위원회 위원장직을 여당과 야당이 한 자리씩 나눠 갖고 운영위원장직은 각 당이 1년씩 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의장과 부의장 선출 후에도 김포시의회는 이번 임시회에서 추경안을 제외하고 시급한 조례 등 안건 21건을 우선 심의할 예정입니다. 석 달을 자리싸움에 매달린 김포시의회. 8대 후반기 김포시의회가 뒤늦게 정상화에 나섰지만 일 안 하고 월급만 챙겼다는 비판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hellotv뉴스 김진재입니다.